약품이 터보로 들어가서 터보에서 팬을 갖고 인터쿨러로 해서 매니폴드로다가 들어와서 연소가 되는 거다. 그래서 그 과정에서 보게 되면은 그 나중에 중폭이라든지 그런 걸 뜯어갖고서 매니폴드로 확인해 보셨을 때, 야, 이거 뭐야, 세척이 하나도 안 됐네라는 말씀을 하시게 되면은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, 카본이 안에서 낄 때 이런 식으로다가 껴요. 일자로 매끈하게 끼는 게 아니고.
아니, 여기 보여주면 되지. 여기 여기 있잖아, 여기.
예, 예.
이렇게 붙어 있는 거, 매니폴드에 이렇게.
예, 그렇게 붙어 있는 거죠. 그때 이제 이 카본들이 끼어 있는 게 육안으로 보셔도 울퉁불퉁하잖아요.
그러니까 파도 형태로 낀다는 거지.
예, 그렇죠.
예.
거기에 상사점들을 다 날려버리는 거야. 상사점들을 다 날려버리게 되면은
그래도 원형 형태가 어느 정도는 온다는 거지.
그렇죠, 예. 그러기 때문에 인터쿨러에서 냉각되어 있는 것들이 냉각효율이 나와주니까 들어가게 되면은 대략 인터쿨러의 냉각효율을 5도가량 다운을 시켜요. 그러면은 마력수로다가 대략 한 10마력 정도가 상승을 하는 겁니다. 인터쿨러 기능이 회복이 되니까 10마력 정도 상승된 그런 것들이 어쨌든 간에 공기에 대한 흐름이 그 거칠하게끔 돼 있었을 때는 그게 와류를 형성을 시켜요.
여기 공기흐름이 중요한 겁니다.
공기의 저항치 값이라. 근데 그 상사점을 날려보면 저항치 값이 없어져 버려요. 그래서 이 작업은 뭐가 특이하냐면은 한번 작업을 하고 나서 나가서 대략 한 400km 탈 때까지 계속적으로다가 차가 좋아져요. 그리고 나서 그 상태가 유지가 되는 것이 10,000km까지 유지가 된다는 게, 그게 일반적인 흡기하고는 전혀 틀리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러면은 어쨌든 이제 요 가솔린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.